아니야! 그거랑 다른 거야!
아우, 창피해. 아우, 얘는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우, 진짜 미치겠네. 절대 훈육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의 삶과 내 아이의 삶을 위해서 꼭 노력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모든 고민을 편안하게 해결하는 법 제3탄. 안녕. 당신의 Mind Coach 마스터 진입니다.
마스터진.
오늘 영상은 삶의 모든 문제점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심리도구 필터링에 관한 세 번째 영상입니다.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난번 필터링 영상에서는 시어머니와의 전화통화 상황에서의 필터링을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5살 남자아이가 심하게 떼를 쓰는 상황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다시 함께 보시죠.
헬로카봇! 사줘! 헬로카봇!
아우, 안 일어나? 얼른 일어나! 아우, 진짜 저번에 사줬잖아!
아니야! 그거랑 다른 거야! 빨리 사줘!
아, 얘가 왜 누워서 이래? 얼른 안 일어나? 아우, 창피해. 아우, 얘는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우, 진짜 미치겠네. 어? 그래, 필터링이 필요해. 내가 아이를 낳았으니 그 선택의 결과물이 우리 아들이구나. 그리고 5번 육아 필터링. 그래, 우리 아이는 아무 문제도 없는 거구나. 5살 아이는 맞아. 떼쓰고 조절 능력 없는 게 당연한 거니까. 아, 그렇구나. 우리 아이는 지극히 정상이구나. 아유, 그래도 공공장소에서 이러는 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니까 가볍게 훈육을 해보면 되겠다. 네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오늘은 장난감 사주지 않을 거야. 네가 일어날 때까지 엄마 기다릴 거야. 대신 일하는 아저씨들이 시끄럽다고 혼낼 수도 있으니 잘 생각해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싫어! 헬로카봇!
엄마, 그럼 내 생일에 꼭 사줘야 돼요.
생일 되면 네가 가지고 싶은 걸로 같이 골라보자.
네. 마스터진.
자, 어떠신가요? 여기서 사용된 기본 마인드 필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1번, 현재 나의 상황은 과거 내 선택의 결과이다. 2번, 나를 괴롭히는 것은 내 생각이다. 3번, 모든 생각은 내가 만들었다. 4번, 나 외에는 그 누구도 변하지 않는다. 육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 필터 더 나갑니다. 5번, 우리 아이는 아무 문제가 없다. 6번, 괜찮아. 땡땡땡일 뿐인데 뭐. 4살, 5살, 6살 아이를 양육하고 계신 분들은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요. 한번 떼쓰기 시작하면 달래지지도 않고 사람들 많은 데서 그러면 상당히 당황하게 되죠. 하지만 상황에서 보신 것처럼 필터링을 사용하고 적절하게 훈육을 한다면 당황하지 않고 상황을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5살 아이는 떼쓰는 게 당연한 거라는 걸 필터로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떼를 안 쓰는 게 더 이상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조절을 조금씩 배우는 시기예요. 여러분이 감정 조절을 못하고 폭발해버린다거나 또는 그냥 포기해버린다면 아이는 더더욱 조절 능력을 배우기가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생각. 얘가 왜 이럴까? 어쩜 이렇게 고집이 세? 어우, 누굴 닮은 거야? 어쩌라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바로 이 생각이 여러분에게 화를 일으키는 것이지 여러분의 아이는 아무 잘못도 문제도 없습니다. 물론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도 있겠죠. 하지만 평균적인 그 또래 아이들이 하는 행동을 하는 거라면 그 아이는 아무 문제도 없는 겁니다. 머릿속에 꼭 넣어두세요.
마스터진.
자, 그렇다면 훈육하는 방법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소리 지르면서 또는 화내면서 하는 것은 훈육이 아닙니다. 저도 가끔 하는데, 네. 감정이 섞여 있는 것은 그저 화풀이에 불과해요. 절대 훈육이 될 수가 없습니다. 훈육은 딱 두 가지 상황에서만 하시면 돼요. 첫째, 내 아이에게 위험이나 해가 될 만한 것. 둘째, 타인에게 위험이나 해가 될 만한 것.
이 두 가지 외의 것들은 꼭 훈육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훈육하는 방법은 감정을 배제하시고 엄근진 아시죠? 엄격, 근엄, 진지한 말투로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유도 붙여서 간단하고 명료하게, 그리고 그런 상황마다 좀 꾸준하고 일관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어떻게 행동하길 바라신다면 여러분이 그렇게 행동하는 걸 보여주시면 돼요. 아이들은 결국 보고 배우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책도 잘 보고 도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기를 바라신다면 여러분이 그런 행동을 늘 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훈육에 관련된 영상과 육아에 관련된 영상은 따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4세부터 6세까지 내 아이는 아무 문제도 없다. 지금 떼쓰고 말 안 듣고 조절 안 되는 게 당연하다. 이 마인드 필터 꼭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내 아이가 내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화를 낼 권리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만 나의 삶과 내 아이의 삶을 위해서 꼭 노력해보세요. 저도 같이 할게요. 화이팅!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어디다? 진, 오예, 케바이. 오늘도 자, 바이바이.